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긍정적인 말로 하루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11월 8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선전을 위하여 분주히 이동을 하게 된다. 60년생 문서상의 문제로 동분서주하게 된다. 72년생 처신상에 신경 쓰고 청결을 유지해라. 84년생 가족 여행 준비로 마음이 들뜨고 즐겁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수 있으니 주의해라. 61년생 불필요한 일로 시간만 허비하게 되니 주의해라. 73년생 일에 집중하지 못해 실수가 생긴다. 85년생 물건을 파손하거나 입고 있는 옷이 찢어지니 조심하라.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몸과 마음이 따로 움직이니 답답한 하루다. 62년생 물리적인 충돌사고가 나도 감정보다 법으로 해라. 74년생 배우자와의 외출은 길하고 애인과의 외출은 흉하다. 86년생 실력을 인정받게 되니 자신감이 넘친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답답했던 서류상의 문제가 풀릴 기미를 보인다. 63년생 명예를 양보하고 실리를 취함이 이득이다. 75년생 투자는 불길하고 보험은 이득을 창출한다. 87년생 속된 말로 조동아리 함부로 놀리면 호되게 당하는 날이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임자를 못 만난 경매 물건이 도처에 널렸구나. 64년생 잘못된 습관은 빨리 고치도록 노력해라. 76년생 자식으로 인한 기쁨도 따르고 하루가 즐겁다. 88년생 같은 일을 되풀이하는 가운데 보람찬 하루를 보내게 된다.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명예도 높아지고 하는 일도 잘 풀린다. 65년생 금전적인 이득이 따라오고 이성 문제도 잘 풀린다. 77년생 서운했던 윗사람과 화해를 하게 된다. 89년생 친구의 애인에게 고백을 들으니 입장이 난처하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막혔던 재물의 물꼬가 터지는구나. 66년생 광고를 열심히 한 만큼 물건은 많이 팔리리라. 78년생 가까운 사람과 함께하니 이심전심이로다. 90년생 돼지띠나 용띠의 도움은 이득을 달고 온다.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때로는 독한 면을 보여야 이득이 된다. 67년생 안쓰러운 자녀로 인해 마음에 상처가 생긴다. 79년생 멀리 있어도 핏줄의 정은 어디 가는 것이 아니구나. 91년생 책 보는 것도 공부지만 현장 경험도 큰 도움이 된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한 가지 문제를 깊이 파고들면 실속이 따른다. 68년생 오늘은 하는 일마다 성에 안 차니 먼저 마음을 비워라. 80년생 비자나 서류 문제로 하루를 소비하는 운이다. 92년생 명예는 돈으로 살 수 없음을 명심해라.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말만 잘하는 사람을 아직도 구분 못하니 발등을 찍히리라. 69년생 지나간 것에 대하여 너무 미련을 갖지 말고 빨리 잊어라. 81년생 소탐대실할 수 있으니 매사 신중하게 결정해라. 93년생 하는 일은 없으나 마음속에 근심이 태산이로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오후가 되면서 좋은 기운이 생길 것이다. 70년생 남의 탓은 명예가 훼손될 수 있다. 82년생 직장에서 뜻하지 않은 재물이 생긴다. 94년생 주변의 얘기에 흔들리지 말고 마음을 잡아라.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하루가 몸만 바쁘고 이익이 크지 않아 허망하다. 71년생 내실을 다지고 확장을 하여서는 안 된다. 83년생 배우자에게 좋지 못한 일이 생기는 하루이다. 95년생 분실수가 있으니 주의해라.